네, 여러분 안녕, 플레리예요. 오늘은 미녀의 탄생 해보도록, 해보도록 합니다. 자, 제가 한번 몇 년 전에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칠데이즈님께서 만들었는데, 주의사항, 개인정보를 수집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게임을 삭제하면 데이터가 저장되지 않는다는 말씀이군요. 저도 남학교에서 이십사 시도 해봤어요. 음. 남장의자의 고동, 고군분투. 네. <clears throat> 자, 한번 시작해봅시다. 내 이름은 가거정, 트윙클 고등학교 사, 일 학년생이다. 내 얼굴은 정말 못생겼다. 사실 정말이라는 말도 마-, 많이 봐준 편이다. 우리 엄마는 아직도 내 얼굴을 보며 종종 이렇게 말하신다. 내가 널 낳고 기절을 했다. 엄마, 그거 알아요? 그 말 속에 고슴도치도 제 자식은 이쁘다던데 엄마인 내가 봐도 넌 정말 아니야 라는 숨겨진 뜻이 말하지 않아도 들린다는 거. 시끌시끌 웅성웅성. <clears throat> 몰려온다 몰려와. 기분이 느껴진다. 아이들이 몰려오고 있어. 그들이 이쪽으로 오고 있다. 난 오늘 저기 걸어오는 트윙클고 대표미녀 세 명 중 첫눈에 내 마음을 빼앗아간 그 빛이 나는 그, 그, 그에게 눈 한 번만 딱 감고 용기를 내보기로 결심했다. 누가 그랬거든. 차일 것 같아도 고백을 해보는 편이 망설이다 보다는 편보단 훨씬 나은 거라고. 너무 좀 얘는 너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저 셋을 둘러싸고 있는 다른 아이들을 제치고 그들 아니 그, 그 존멋남을 향해 한 걸음씩 내딛어본다. 모든 시선이 나에게로 쏠리는 것이 느껴졌다. 저기 멋남아, 혹시 세상에서 좋아하는 색은 뭔지 아니? 동시에 당장 꺼지세요. 네 생김새. <clears throat> Oh my god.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고백을 어 뭐지? 어, 어, 어. 어, 이만큼 받아봤지만 이렇게 황당한 경우는 처음이야.
개빡치게 앞에서 길막하지 말고 당장 나가. 제 얼굴도 못생긴 게 도대체 우리 학교는 왜 들어왔대? 근데 이름이 카거정? 이게 무슨 뜻이지? 나 외국에서 오래 살아서 이런 거 잘 모르겠어. 무슨 뜻이긴 잘 들어. 욕, 욕 죄송합니다. 제 얼굴을 봐. 얼굴 존나 다각형, 즉 얼굴에 각이 져서 어정쩡하게 생겼다는 말이야. 얘가 제일 착한 것 같아요. 유핸썸. 그만하고 가자. 피곤하다. 이러다 울겠어. <clears throat> 김중지. 야, 가거정, 너 나와. 무슨 자신감으로 거기 서 있는 거야? 중지야, 넌 좋겠다. 나보다 여드름도 없고 머리도, 머리도 안 꼬아서. 아, 그래도 얘가 더 피부가 곱고 이쁘네요. 똑똑하게 생기기도 하고. 와, 엉덩이가 크네요. 섹시하다. 얘도랑. 어, 여지, 아니네. 말, 말만 들으면 마치 혼내는 듯 하지만 못남이 얼굴에는 이미 함박 스마일이 주렁주렁하다. 저는 이 말을 도저히 차마 제 입으로 말할 수 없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못생겼어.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너무 짧게 입고 다니지 마. 유핸썸 못생겼다고 말하는 네 얼굴 역시 민저, 미녀지가 귀여워 미치겠다는 얼굴을 하고 있구나. 야, 미녀지 뭐 먹냐? 그러다 돼지 된다. 잠깐, 아니 근데 왜 그 말을 날 보면서 하는 건데? 아니지? 그냥 우연의 일치로 눈이 마주친 것뿐이지? 아니면 존맛남 혹시 너도 은근 나를 신경 쓰는 게 아닐까? 뭔 개소리. 야, 가저, 가거정 이거 다 먹어라. 이걸 먹으라고? 정말 나 이거 먹어? 아, 싫음 말고. 그냥 더 뚱뚱, 뚱뚱해지라고 준 거 아닐까요? 괜, 괜히 생각. 따라따라따라따라. <laughs> 설마 이런 애에게 관심이 있겠어요? 태어날 때부터 들어왔던 말이지만 익숙해지지 않는 나를 항상 향한 따가운 시선과 말들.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다.
이 제작자가 게임에 대한 쌓인 게 맞나 보네요. 여기 있는 거니까. 제가 처음에 밥그릇이 여자고 숟가락이 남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밥그릇이 남자고 숟가락이 남자, 남자였더라고요. 어떤 엔딩에선 그렇게 나오더라. 음. 와, 가거정 옷장이 장난이 아니네요. 와, 얼굴은 저렇게 여드름 많으면서 옷장이 장난이 아니네요. 방이. 제 방은 꽂인데. 자. 아, 위에 스킵이 있었네요. 젠장. 씨. 아, 이랬으면 이야기도 다 읽지도 않았을 텐데. 아, 자, 이걸 다 클릭하면 된다는 거죠? 아, 전 한번 해봐가지고 깜빡했다. 깜빡했다. 어떡하지? 전 한번 해봐가지고 다 이렇게 됐네요. 패션 재료 업그레이드, 얼굴 재료 업그레이드, 헤어 재료 업그레이드. 아, 자, 여기 위에 있는 게이지가 보이시죠? 저는 사십까지 채워야 되는데 경험치인가? 그거를 지금은 삼십육이네요. 얼굴도 이렇게 슥싹슥싹 이렇게 여러 번 누르, 누르고 있으면 또 이렇게 돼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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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자, 이제 패션은 샐러드로. 또 생겼네요. 또 먹고 얼굴도 생겼으니까 먹고, 이렇게 헤어도 세 개나 생겼으니까 이렇게 먹고 다 됐다. 변태가 그 변태가 아니고요. 변한다는 것에서 한자로 따온 것입니다. 자, 기다려줍시다. 여기 나올 때까지. 나왔다. 깨끗한 피부. 이제 한 개만 더 나오면 되는데. 빨리빨리. 냉장고를 열어봐라. 닫기. 이거 왜 클릭이 안 되죠? 여보세요? 자, 어쨌든 미녀의 탄생 일 탄은 여기서 끝입니다. 뿅.